바람이 많이 불어.
그래도 비 그쳐서 다행이다.
어. 지금은 디즈니랜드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디즈니 웨이.
호텔이 디즈니랜드 근처라서 걸어서 갔어요.
랜드 go go. 오늘은 디즈니랜드. 디즈니랜드.
디즈니랜드 입장! 백설공주 스타일로 만든 한복을 입고 왔어요. 들어가자마자 벨을 만났는데 너무 sweet하고 예뻤어요. 영어가 빨라서 잘 알아들을 수는 없었지만 옷도 예쁘다고 해주고 네일 아트도 예쁘다고 해준 너무 sweet한 벨. 사진 찍고 들어가는데 미키가 보였어요. 달려갔는데 이미 기다리는 순서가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끝났대요. 생눈으로 보다니. 이런 공연도 해.
월트 디즈니와 미키 동상 앞에서 기념사진도 찍고요.
어머, 이런 잔잔바리들 동상들이 있어. 너무 예뻐.
서로가 배경이 되는 신데렐라 성 앞에서도 사진을 찍었어요. 사진 찍는데 아이들이 인사해줘서 같이 인사도 했어요. 본격적으로 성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올해가 디즈니 백 주년이라고 하더라고요. 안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아이들이 탈 수 있는 놀이기구가 주로 있었는데요. 회전목마, 나르는 덤보 놀이기구가 보였어요. 안쪽으로 걷다 보니 이런 호수도 보이고요. 캐리비안의 해적 배우가 나와서 자신과 비슷한 복장을 한 아이를 불러서 함께 사진도 찍더라고요. 더 걸어서 가다 보니 푸의 마을이 보였어요. 출근하는 푸와 이오르 모습이 너무 귀여웠어요. 더 걸어가다 보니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찻잔 놀이기구도 보였는데 날씨가 안 좋아서 운행을 안 하더라고요.
열심히 돌아다니다가 배가 고파서 추로스도 사 먹었는데 완전 추로스 맛집! 두 번 사 먹었어요.
지금 옷을 갈아입으러 가고 있습니다. 개인장이 된다고 하네요. 추로스 먹었다고 되게 따뜻하네.
추러스가 맛있어.
추로스 맞지?
호텔에서 두 시간 정도 자고 옷 갈아입고 나왔어요. 사실 미국 여행에서 가장 기대한 곳이 디즈니랜드였는데요. 그래서 신데렐라 드레스 느낌의 퓨전 한복도 만들어 왔어요. 자기 만족이긴 하지만 네일 아트도 신데렐라 느낌으로 바꿔왔습니다.
방금 재입장했는데 언니가 핸드폰 놓고 와서 다시 갑니다. <laughs> 이렇게 오자마자 나가기 있음? <laughs> 일로 나간 거 맞지? <laughs> 진짜 들어온 지 삼십 초 만에 나가. 비가 엄청 내리고 있어. 세 번째 입장합니다. 비 오는 디즈니랜드.
뭐 비 오는 날도 이렇게 나 좋은 날도 있을 수 있고.
다. 그치? 비 오는 날에 컨텐츠는 없을 거야.
비 오는 날.
있나? 어, 비가 많이 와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우선 스타벅스로 피신했어요.
어, 비가 엄청 많이 와요.
들어온 김에 스타벅스와 디즈니랜드 콜라보의 굿즈도 구경했어요. 맛있는 디저트도 많이 파네요.
아, 일본인인 줄 알았나 봐. 어떡해. 근데 일본 글씨 되게 잘 쓰신다.
일본 사람 많이 오나 보다, 그치?
어.
스타벅스에 앉을 자리가 없어서 비를 피해 기념품 샵으로 가서 구경을 했어요.
귀여운 거 너무 많아. 헉, 머리 끄냐, 이거는?
구경하다 보니 이제 배가 고파져서 레스토랑을 찾아 헤매는데요.
우와, 캔디다. 팝콘 등등. 아, 얘 요다야? 놀이기구도 운영을 안 하고 사람도 없고 우선은 밥을 먹어야 할 것 같고.
드디어 찾은 레스토랑, 미녀와 야수 식당이에요.
제대로 왔어, 드디어.
어떻게 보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어, 와, 뭐야.
신기해.
아, 예쁜 걸 먹고 싶었지만 추워서 어쩔 수 없는 상황.
그래도 분위기는 너무 좋았습니다. 열심히 먹고 있는데 한 신사분께서 한복 너무 예쁘다고 칭찬해주고 가셨어요. 밥 먹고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요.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다 젖었어.
아, 저거 움직여. 가보자.
지나가는데 갑자기 시계 문이 열렸어요.
와, 열려, 열려. 지금 일곱 시여가지고 열린 거였어. 대박. 타이밍 어떡해? 너무 신기하다. 신기해. 우린 그냥 걷고 있었을 뿐인데 문이 열렸어. 이것은 뭐다? 다 이유가 있다.
가자. 이제 미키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우와. 약간 마리오 그때 갔던 데 비슷하다. 우와, 완전 신기해. 이거 그거 같지 않아? 오뎅 같지, 그 어묵, 어묵.
응.
<laughs> 어묵같이 생겼어.
야, 국물 먹고 싶다. 어묵 국물. 뜨끈뜨끈한 거.
우와, 밤 되니까 더 이쁘다.
어머, 이게 뭐야? 분수대 짱 귀여운데?
귀여운 미키 미니 마을에 왔는데 정말 만화 속으로 들어온 느낌이었어요. 너무 귀여운 뽀짝하고 아기자기. 우선 미니를 만나러 갔어요. 미니네 집 앞에서 사진 찍는데 외국인분들이 같이 사진 찍자고 하시고 한복에 대해 물어봐 주셨어요.
Korean traditional dress.
드레스.
Ah, is is somebody special?
예.
예, 예, 예.
¿Quién es?
기다리는 중. 너무 예쁘다. 오길 잘했다.
옆에, 옆에 계신 분이 같이 앵글에 들어왔어요.
에? 어. <laughs>
미니를 기다리는 중에 밖에 있는 도널드 덕이 보였어요. 가까이서 못 봐서 아쉬웠는데 퇴근길에 인사를 해줬어요. 드디어 미니네 집에 입장! 너무 좋아서 발 동동 구르고 난리 났습니다. 티엠아이지만 이 사진은 제 카톡 프로필 사진입니다. <laughs> 미니랑 헤어지고 미니네 집 구경을 했어요.
아기자기하고 너무 귀여웠어요.
가자, 빨리 와. 이런 게 되게 view가 있어. 아니, 너무 귀엽다. 미키 닮은 거 봐. <laughs> 사랑꾼이잖아, 완전.
밖에도 이렇게 포토존이 있고요. 이제 옆집 미키네 집으로 갑니다. 미키네 집은 먼저 내부 구경부터 하고 나중에 미키를 만나는데요. 역시 잘 꾸며져 있더라고요.
좀 잔인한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뭐 칼. 잔인해.
드디어 미키를 만나는 시간. 같이 찍은 영상은 사라졌지만 미키를 만난 소감은
미키는 뭔가 연예인 같은 존재여서 <laughs> 빨리 끝난 느낌? 미키는 스타다, 스타.
미키를 만나고 나서 퇴근하는 데이지 덕을 발견했어요. 보려고 갔는데 오히려 데이지가 저를 부르더라고요. 너무 귀여운 데이지. 너 근데 엠브이피니? 데이지를 만나고 돌아다니는데 또 갑자기 비가 쏟아지더라고요. 그래도 예쁜 건 예뻐요.
기차 지나가. 아, 조명도 하트야. 여긴 어쩜?
와.
너무 예쁘다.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예쁜 디즈니랜드. <gasps> 저기 봐. 미쳤나봐. 너무 예쁘잖아. 미쳤어. 너무 예뻐.
신데렐라 성인가?
어, 대박. 아, 왜, 왜, 왜? 아, 아, 찍는데. <laughs>
비가 와서 또 기념품 샵으로 피신했어요.
충전기 사고 싶을 때는 충전기도 팔고요. 이거 옷인가 봐. 옷 이렇게 입히는 건가 봐. 귀여워. 옷도 진짜 너무 많다. 너무 귀엽다. 인형 진짜 많다.
귀여운 인형도 많고 오너먼트도 많이 있었어요.
이거 너무 예쁘다. 근데 뒤에는 피터팬이야. 놀라워. 너무 예쁘다, 근데. 역시. 근데 최고야. 뭔가 sewing에 관련된 거 있으면 사고 싶은데 없어. 아니, 왜 디즈니랜드까지 와서 sewing에 관련된 걸 찾아?
컵이랑 백 주년 기념품도 많았어요.
아, 이게 뭔가 그려주는 건가 봐. 이렇게 그려주셔. 와.
이번에는 머리띠랑 모자만 있는 샵에 가서 머리띠를 살 거예요.
귀여워. 쥐돌이. 완전 쥐돌이야. 나 지금 마음속에 이거 아니면은 둘 중에, 왜냐면 이거 단추가 있어가지고 뭔가 sewing의 의미가 있어서.
음,
일 번.
그것도 귀엽다.
카운터 쪽에 자수기계가 보여서 머리띠에 새길 수 있냐고 여쭤봤더니 모자에만 새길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하는 수 없이 머리띠만 샀고요. 디즈니랜드에 처음 오는 사람이 받을 수 있는 배지가 있다고 해서 받았습니다. 친절하게 뒤에 날짜를 적어주셨어요.
이렇게 담아주셨어.
아,
갑시다.
섬세하시다.
섬세하셔.
가자. 귀엽다.
귀여워.
이거 잘 샀어.
뭔가 의미가 있잖아.
Sewing.
sewing의 의미.
<laughs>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신데렐라 성 레이저쇼를 보러 왔습니다. 비가 와서 불꽃놀이가 취소돼서 아쉬웠지만 레이저쇼만으로도 엄청 멋있었어요.
끝. 이제 집에 갑시다. 재밌었다.
빨리 가자. 라면 끓여 먹자.
아쉽지만 이제 돌아갈 시간.
백 주년 백 원 같다. 와.
오늘 디즈니랜드 너무 재밌었고 내일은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에 갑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안녕!